할렐루야. 오늘 예수님 또 성, 생일 축하하기 위하여 이렇게 다 같이 모이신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특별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니까 우리 같이 한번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시. 네, 정말 천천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네, 생일 축하. 함성과 함께 박수로 크게 하겠습니다. 예, 예수님 보셨죠? 예. <laughs> 네, 우리 함께 우리 옆에 사람과 함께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서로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오늘 우리의 주인공인데요. 제가 말씀 한 구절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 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주인공 예수님 사랑해요 라는 말씀으로 여러 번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성탄절의 주인공이시죠. <laughs> 니네가 주인공이냐? 예수님이 주인공이다. 어, 예수님의 이름 속에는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속에서는 부르심이 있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름도 천사를 통해서 요셉에게 이렇게 전해주셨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즉, 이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아, 그런데 우리를 가만히 돌아보면 예수님을 주인공이 아니라 손님처럼 모실 때가 있죠. 내가 주인공처럼 살 때가 있습니다. 이 자리의 주인공은 예수님인데 불구하고 내가 주인공인 것처럼 살 때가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이 성탄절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구원자 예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오늘도 주인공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하잖아요. 성경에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왔죠. 그 중에 진짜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에 있어서 전부라고 생각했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다 가지고 와서 주님께 드렸던 동방박사들일 거예요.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전부라고 생각했던 가장 귀한 황금, 금 한 돈에 요즘에 얼마죠? 예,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비싼 그 왕을 상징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께 드렸죠. 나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의 사랑을 주님께 드리듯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되게 중요하죠. 오늘은 주인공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자리입니다. 각자 준비한 것으로 사랑을 표현해 주세요. 특별히 여전도회, 삼여전도회에서 예, 뭐 항상 큰 또 댄스를 준비하시고 또 언니 이 여전도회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오늘 또 선글라스까지 끼시고, 아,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예, 전 또 우리 일여전도회뿐만이 아니라 또 샬롬에도 좀 나오셔서 예, 같이 또 이렇게 찬양도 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요. 다 사랑을 표현하는 거죠. 유치부도 그렇고 아동부도 그렇고 청년부도 그렇고 우리의 사랑을 표현할 때 주님은 우리에 있어서 주인공이 되시죠. 여러분이 성탄절에 여러분의 사랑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앞뒤좌우로 다시 한번 얘기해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고 서로서로 얘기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면, 찬양하면 그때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공이 되시죠. 찬양하는 것, 그것은 칭찬하는 것을 말하죠. 누군가의, 누군가를 칭찬할 때 그 사람은 우리의 있는 이야기 속에서 주인공이 됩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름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이 순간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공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그 주님을 사랑하고 찬양으로 우리의 있는 마음을 표현하기 원합니다. 이 자리에 오셔서 주인공이 되어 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생각하지 않고 손님으로 모실 때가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 있는 마음을 사랑으로 표현하고 찬양하기 원하오니 예수님, 우리 마음의 구유에 오셔서 우리의 주인공이 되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